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신청이 들어온 그 고리 만들기 해볼 거거든요. 도대체 고리 만들기가 왜 신청이 되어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다이소에서 철사 사서 만드시면 되는 건데 고리 제가 산 게 아니라 직접 만든 겁니다. 이걸로. 되게 위험하니까 조심해 주시고요. 요거를 잡고요. 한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기역자 되면 여기랑 여기 구부려서 누르면서 크기 재갖고 잘 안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까지 잡아요. 여기 잡고 다시 여기를 이렇게 돌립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대충 감 잡아서 이 정도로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위험한 건 영상에서 잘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S자고리 완성입니다.